안녕하세요. 서울 종로구 북촌에서 온 북촌다움 2020의 이보람입니다. 저희 슬라이드가 하나 바뀌어 있는데요. 저희가 먼저 북촌다움 2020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먼저 짧게 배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지역을 공부하는 학생이었고 이제 그 과거 지역을 개발했던 정세권 선생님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가 북촌과 익선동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촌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북촌이 어떤 지역인지 보게 되었는데 이제 그곳에서 활동하시는 그 게스트하우스나 에어비앤비, 그다음에 이제 북촌을 기반으로 한 디자이너분들과 많이 이야기를 하면서 북촌이 사실상은 유명한 명소지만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 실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활동하는 청년들과 이제 이 커뮤니티를 꾸리면서 북촌다움 2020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를 생각했는데요. 이제 북촌 지역 자원조사, 북촌 지역에 대한 커뮤니티 매핑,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미래에 어떻게 청년들이 이거를 북촌에 대한 문화를 가지고 지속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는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커뮤니티 매핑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청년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사실 서로 되게 잘 모릅니다. 북촌에 되게 많은 공방들이 사실 좀 없어지고 있는 추세기도 했는데요. 그런 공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저희가 이제 주얼리 공방도 있고 이제 작게 이제 요리하고 있는 공방들도 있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 저희는 원래 사실 공유 주방을 통해서 청년들을 초대하고 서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는데 본 사업이 시작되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장기화되면서 아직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원래 세 번을 이제 기획했는데 단 한 번도 진행하지 못하고 있어서 이제 7월부터는 진행을 하려고 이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북촌에서 이제 그 공유 주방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 사업을 통해서 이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서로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북촌 다음이라고 지은 이유는 이제 북촌에 대한 문화가 이제 많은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우려가 있는데 그것으로 이제 밀려나지 않고 북촌 다음을 지켜낼 수 있는 청년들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지역이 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북촌 다음 2020이라고 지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북촌 다음은 정말 북촌을 북촌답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추후에 지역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혁신 모델이 될 것 같다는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님들의 의견을 좀 구해보고 또 질문도 받아볼 시간인데요. 박상우 사무국장님, 어떻게 활동 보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이 내용만 봐서는 사실은 잘은 모르겠는데 우선 이렇게 그 명소잖아요. 예, 굉장한 명소고 그런데 문제를 발견하신 거는 그 명소 뒤에 가려진 어떤 문제를 찾아내서 사실 이제 공유주방이라고 하는 이걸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뭐 이런 것들로 이렇게 비춰 제가 지금 보기에는 맞나요?
네, 이제 문제라고 하면은 이제 북촌이라는 지역에 한옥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년들이 한옥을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하는데 사실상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이가 많으시고 이제 오래된 그 지역이다 보니까 골목도 되게 작고 이래서 청년들이 많이 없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이제 청년들이 유입돼서 지역을 활성화할 수 있는 것인지, 이제 활성화라고 하는 게 단순 관광지가 아니고 이제 거주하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대한 문제를 이제 발굴하는 게 네, 맞습니다.
예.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멋있다. 그리고 그 절차 이 프로세스 관련해서도 자원조사 또 커뮤니티 매핑 그다음에 이제 문제 해결 방안들을 같이 이제 모색하고 하는 그러니까 뭐 아주 원칙적인 절차대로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별다른 뭐 말씀을 드릴 건 없고요. 여하튼 하여간 북촌다움, 북촌스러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가실 텐데 개인적으로 한 가지 그냥 늘상 드는 생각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트워크나 또 일을 잘한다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멋진 밑그림 잘 그리고 뭐 이렇게 해나가는 것도 제일 중요하겠지만 여하튼 저런 자원조사나 커뮤니티 매핑 통해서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 사실 마음들 모아내는 거 이게 이제 가장 첫 번째 시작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간 멋진 그 결과물보다 그것들을 잘 계속 해나가시면 북촌다움은 스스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요. 하여간 그런 말씀으로 <laughs> 예, 저를 대체할까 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종호 전문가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짧게 여쭐게요. 예, 공유부엌이 요즘 뭐 대기업에서도 참 맞아 들어올 만큼 굉장히 자본이 형성되기도 하는데 지금 공유부엌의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그 계획 조금 짧게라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공유 죄송합니다. 잘 안 들려요.
공유주방 죄송합니다. 공유주방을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고 싶으신지.
아, 네네. 아, 저희가 이제 그 활동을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게스트하우스와 에어비앤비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이제 공유 주방을 진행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 머무시는 이제 외국인 분들 원래 계실 거고 이제 국내 분들도 북촌에서 이제 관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저희 청년들이 거기서 같이 그런 이야기를 나누는 장을 만들고 원래 싶었던 것인데 아직은 조금 한계가 있어서 진행이 못 되었습니다.
어떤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가 이제 운영되지 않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공유 주방이라는 특성은 같이 밥을 나누어 먹고 이야기를 하는 장소인데 아무래도 좀 조심스럽다 보니까 기획을 좀 중단한 상태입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저 빠르게 할게요.
서원주 대표님.
제가 북촌을 다녀왔죠. 예, 제가 북촌 갔었을 때 정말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았어요. 이미 한번 이렇게 흥망성쇠를 겪으신 지역으로서, 그리고 지금 당장 도시재생 사업이 지금 들어왔을 때 또 이 지역에 어떤 변화가 갑자기 공동체가 또 얼마나 깨져나갈까라는 고민하시면서, 사실 공유주방이라는 게 제가 갔을 때는 어떤 사업을 하시고자 하는 게 아니라 지역에서의 어떤 활동가들이 모여서 밥 한 끼 먹자라는 형태로 진행이 되실 거라는 걸 좀 봤었습니다. 단지 좀 이제 그때 제가 방문한 지역 중에 가장 오래 이야기를 하고 왔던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지역의 그 북촌의 활동가분들이 좀 모일 수 있도록 어떤 활동을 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었던 과정이 있었는데요. 그런 어떤 진행 사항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서원주 대표님 오신 날은 제가 이제 참석을 못했었는데요. 저희가 일단은 그 공유 주방을 못 한다고 이제 가만히 <laughs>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런 공방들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공방을 보면서 이제 공방에게 이제 서로 알려서 한번 그래도 좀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저희가 이제 만나려고 하는 기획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올라온 질문 중에 북촌다움 공유 주방 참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어요.
저희가 이제 그때는 이제 근처에 이제 공방분들을 원래 이제 초대를 하는 걸로 계획을 했는데 이제 북촌 거주 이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기반으로, 하지만 언제든 이제 오시고 싶다면 환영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서울 종로구 북촌다움 2020의 이보람 발표자님의 발표였습니다. 잘 봤습니다.